다리살 너무 맛있어가지고 딱 맞잖아, 딱.
자주 산 상품 들어가면 나는 이게 상단에.
A4U. 애써서 하는 식단이라기보다 지금 되게 자연스러운 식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재밌게 사는 게 좋죠. 몸은 힘들어도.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laughs> 금요일 되면 급격히 텐션이 올라가요. 비록 지금 6시 20분이라 하더라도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기분이가 좋습니다. 제가 딱 이번 주까지는 그래도 칼퇴할 수 있는 주거든요. 그래서 이 주간을 좀 즐겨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왜냐면 다음 주부터 다시 월초가 돌아오기 때문에 또 야근을 하겠지? 근데 지금 나 <laughs> 여기 핸들에 삼각대 맞춰놓고 앞이 안 보이네. 여러분, 제 카메라가 맛이 갔어요. 지금 여기 막 이상한 소리도 나고 막 화면에 깜빡깜빡 난리 났거든요. 이 플래시 부분이 어떻게 좀 이상해져가지고 나 일반면 대학 카메라 바꿀 수 있는데 좀 더 버텨봐 카메라야. 나도 오늘 버틸게. 오늘 버텨야 되는데 회사에 커피 머신이 고장났어요. 나 진짜 커피 없이 어떻게 사니? 편의점 커피가 딱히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편의점 커피라도 사가야겠어. 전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사디카. 그러니까. 출근.
16가지에서 11,000원 아, 그래서 16만 원 주고 40. 네. 지금 뭐 예를 들어 16가지에서 11,000원 되는 거는 그래서 무슨 뭐
빨리빨리 나와! 빨리빨리 퇴근해! 범죄도시 보러 가야지! 쟤 뭐해? 왜 다시 들어가? 네, 소니 거요. 아니요, 이거 몰라요.
아, 개 좋던데.
<laughs> 바이! <laughs> 가자! 갈게요.
아, 저 다시 들어와. 이씨. 빨리 가! 아, 진짜 킹받아! <laughs> 여러분, 퇴근했습니다. 아, 회사에 또래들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주 재밌지 뭐예요. 오늘은 여러분, 저희 박스가 지금 이사 중이잖아요. 이 김에 여러 군데를 drop-in을 가려고 했으나 한 군데밖에 못 갔지만 오늘 한 군데 더 갈 겁니다. 오늘은 크로스핏 빅풋이라는 곳을 갈 건데 부평에도 있고 다른 데도 있는데 전 부평점을 갈 거예요. 네, 거기가 되게 분위기가 좋다고 들었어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가기 전에 아침에 산 바나나랑 protein이랑 먹을 겁니다. 이거는 마이루핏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가면 저 우리 호박전 소원 언니도 있을 거고요. 저 따라서 A4U 회원님들도 오셔가지고 북적북적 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가볼게요. 아, 네, 가방. 가보자구. <laughs> 아, 빅풋. 아로마 향이 나나? <laughs> 감자탕 냄새 어떻게 참아 여기? 미쳐버리겠는데 지금? 아, 여기야? 이거 열면 돼? 뭐야? 마법의 공간 같아. 우와. 우와. 에?
Born out of fate, in a world that never floods without flame.
Everything's burning down.
One in the same. Everything just seems to follow the same. We fuck up, won't change.
Okay, I know that every day life's no more than a test. Roll out of bed and stay alive and bring back another chance. Our livelihood depends on dollar bills, work yourself to death. Life can't get better than this. Life is as good as it
Oh, what a time to be alive. Oh, what a time, oh, what a time. Oh, what a time to be alive.
나도 후기 A4 가고 싶다.
다음에는 에이포드 놀러오세요. 와, 이게 다 뭘까? 여러분, 닭동고를 채울 때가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마이루핏 이거 닭다리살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시켰고, 이게 통으로 돼 있어서 사실 먹기가 밖에서는 조금 불편해서 저는 한입 닭가슴살 많이 먹는데 이번에는 오리지널 맛을 많이 시켰습니다. 왜냐고요? 닭그릭을 위해서. 한입 닭가슴살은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콘소메 맛이 여기밖에 없어서 좀 특별하다 생각해서 자주 시키고, 핫치즈도 맛있어요. 이번엔 오리지널 제일 많이 시켰어요. 봐, 이거 하나 남았어. 정리? 그런 거 모릅니다. 딱 맞잖아, 딱. 여기가 딱 자리인 거야. 이렇게 해놓고 또 주말 전에 루틴이 있어요. 장을 봐야 되거든요. 쿠팡. 아, 근데 이 시간대에 품절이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 로켓프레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로켓프레시에 자주산 상품 이거 있는 거 아세요? 자주산 상품? 자주산 상품 들어가면 나는 <laughs> 이게 상단에 있다. 여러분, 제가 마이크를 샀거든요. 내레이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프레시의 자주산 상품을 이렇게 들어가면 본인이 뭘 많이 샀는지 뜨는데, 저는 이 곰곰 채소 믹스를 진짜 많이 샀어요. 여기 보면 7가지 종류의 다양한 채소가 섞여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좋게 본 게 로메인이 들어가서 제가 이걸 진짜 많이 샀어요. 간혹 가다가 양상추만 이렇게 있는 믹스가 있는데, 양상추 자체가 물기가 많은 채소라서 뒤돌면 배가 고프거든. 그리고 보관하기도 어렵고, 로메인 들어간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청치커리나 적근대 같은 약간은 쓴 채소가 들어가면 조금 더 맛이 다채롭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곰곰 채소 믹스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뭘 많이 샀었냐면, 이거 많이 샀어요. 채소 믹스 냉동인데, 냉동이면 뭔가 좀 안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급냉시킨 것들은 또 영양소 보존이 돼서 괜찮아요. 이거는 컬리플라워랑 당근이랑 그린빈이랑 완두콩 4가지 들어있는데, 양배추 볶음할 때 같이 많이 넣었고 스튜 같은 거 만들 때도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냉동실에 넣어놓고 쟁여놓으면 좋아요.
이거 외에 브로콜리나 미니 파프리카, 오이, 샐러리, 콜라비 이런 것들은 재고 있는 거 사용하는 편이고, 여기에서 못 사는 것들은 마트나 아니면 유기농 가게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사는 편이고요. 이거 바밤 단호박 이거 맛있습니다. 단호박이 뽑기 운이 좋아야 되는데 얘는 대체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냉동실에 넣어놓는 편이고요. 요거트 같은 거 많이 샀고, 소이퀸 이거 서리태 맛있어요. 네, 이 정도 샀네요. 쿠팡 추천템 끝!
헐, 미니 파프리카 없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샐러리 2개. 헐, 콜라비도 없어. 망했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케일도 넣고 레몬도 넣어야지. 이렇게. 콜라비 한 개짜리 있네. 이거 넣어야겠다. 양배추도 있어야 되는데, 양배추는 근데 유기농 양배추 사 먹어야지. 제가 다른 데 크게 소비를 안 하다 보니까 이런 데에 투자할 때 좀 과감할 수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제일 필요한 건 샀어요. 콜라비랑 케일이랑 샐러리랑 채소. 파프리카는 동네 마트에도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사기로 하고, 결제하기. 주문 완료! 굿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 A4U입니다. 내일부터 오픈인데 이거 너무 킹받는데 어떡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왜 해놓은 거야? 엄청 view가 좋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등산로? 아니 산책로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아마 오지게 뛸 것 같아. 와, 근데 꽤 넓은데요? 와, 이렇게 철봉도 있고 와, 스피커도 생겼어. 아, 이거 진짜 킹받는 저 탈의실. 저 탈의실 글씨 누가 썼어요? 어떤 사람이? 아니, 되게 잘 써서 킹받아요. 이거 여기 그거다. 포토존이다. 와, view 대박이야. 네, 완전 넓은데요? 네, 새로운 코치님 오셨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나가서 뛰는 거야. 좀 좋아. 아씨, 맨날 뛰게 생겼네. 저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가고요. 내일부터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끝나고 서울로 넘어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팝업했던 리퍼 사장님들이랑 뒤풀이를 하기로 해가지고요. 합정에 넘어왔는데 여기 바로 앞에 주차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약간 멕시칸 음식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저번 영상에 막 제가 요새 식단을 조금 걱정 어린 말투로 식단을 좀 쉬어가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는 이 식단이 그렇게 애써서 하는 식단이라기보다 지금 되게 자연스러운 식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외식 같은 게 계속 생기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아쉽다. 전처럼 이 외식을 딱 잘라서 안 하고 이런 것들을 못 하겠다 이런 의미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크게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거는 아니고 외식이 있으면 외식 있는 대로 양 조절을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저는 괜찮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도 타코랑 과카몰리, 그때 브런치 팝업 때 과카몰리 먹은 게 너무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과카몰리 있는 데를 찾다 보니까 멕시코 음식을 먹으러 오게 됐습니다. 오늘 제니랑 제임스랑 그때 너무 정신없이 일만 하다가 끝나가지고 뒤풀이 재밌게 하면서 보내보도록 할게요. 사실 외식 같은 것도 최대한 자연식과 가까운 거를 먹는 게 좋기는 한데 양 조절해서 맛있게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분위기 미쳤음. 저희 아주 많이 시켰습니다.
근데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일단
아, 유튜브요? 학생 때부터 좀 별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아, 벌나다고?
네. 특이한 일을 많이 한다? 사진 찍고 이런 거 좋아해서 그런 거는 계속 했는데
응, 응.
여기는 이거를 다 옥수수로 만드나 봐요. 너무 맛있다. 저는 미디어 전공을 했으니까 주변에 영상 전공하는 사람들도 있었어가지고 그냥 물론 그때부터 꾸준히 올린 건 아닌데 어쨌든 유튜브를 개설을 한 게 5년 됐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시작한 게?
깜짝 놀랐어요.
대박. 5년차 느낌이 어때요? 기분이?
근데 저는 아직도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이걸 기록으로 남겨놓는 게 나중에 보기 좋겠다.
응, 응, 응.
그냥 순전히 저는 기록용으로 시작한 거라.
음, 응. 와, 나였을 수도 없는 비주얼이다.
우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드릴게요.
너무 맛있는데? 한 번 더 짜네요.
짠짠짠.
네, 리퍼도 팝업 엄청 많이 하던데?
브런치 샌드위치? 놀러 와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도 1년에 한 세네 개 하자 했는데, 팝업을.
무슨 소리야, 지금 한 달마다 하고 있는데.
그니까.
재밌게 사는 게 좋죠.
맞아.
몸은 힘들어도.
응. 맨날 후회와 보람을 반복하잖아.
내가 왜 이걸 벌렸지?
너 끝나고 나면,
이러다가 너무 하길 잘했다 이러고.
맞아.
이게 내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눈 떠보면 또 준비하고 있어.
또 다른 거 할 거 생각하고 있어요?
아직은 없어요.
같이 하면 안 돼? 셀로?
그러니까.
응,
아, 지금 갑자기 아이디어 생각났어요.
응.
<laughs> 이봐, 이래서 문제라니까.
어, 맞아. 안녕. 서울에서 봐요. 서울에서 보자꾸. 서울에서 봐요. 마포구로. 마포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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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박스랑 저희 집이랑 차로 2분 거리고 걸어서 한 10분인데 차 두고 올라 그랬거든요? 근데 두고 올 수가 없네? 퇴근을 늦게 해버렸지 뭐야. 새로운 박스에서. <laughs> 아니, 사람들 다 어디다가 대놓고 오는 거야? <laughs> 왜 저기서부터? 뭐야, 자리 많네! 여러분, U, A4, U.
This love is true, no doubt about it. In love with you, I wanna shout it, shout it from my lungs. Oh, you make me feel so sprung, 'cause you're always on my mind. Oh, please say you'll be mine. 'Cause when you look into my eyes, oh, everything's alright. You got that sunshine kind of love. You got that groove kind of loving. The kind that makes you crazy.
여러분, 나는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이런데 채광이 장난 아니거든?
You make me
밥이
make me think about you. I'm so inspired. The way you tease.
짜잔! 여러분, 뭐 만들지 대충 예상이 가시죠? 제가 또 닭가슴살과 두유 그릭 요거트를 함께 먹는 닭그릭에 빠졌지 않습니까? 새로운 레시피라기보다는 좀 변형한 레시피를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허그 요거트를 사용할 거예요. 택배 배송 받았고요. 두유 요거트로 시켜봤습니다. 여기 저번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오늘은 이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일단 양배추 준비했고요. 토마토는 완숙인 게 맛있어. 즙이 좀 나온 거. 그리고 호박전들이 오이를 넣으면 맛있대요. 근데 저도 왠지 오이의 꼬들한 식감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소금에 절여놨거든요. 얘를 한번 씻고 물기를 짜오겠어. 이렇게 소금에 미리 해놨더니 물이 이만큼이나 나왔어. 대박 사건. 와우. 한번 샥 빼주고 이걸 그대로 놔줘요. 자, 여기에 닭가슴살 들어가고요. 여기에 두유 요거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해보니까 50 정도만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 50에서 60. 홈그레인 머스타드 들어가야 되고요. 야채가 많으니까 머스타드도 좀 넉넉하게 넣겠어요. 발사믹 화이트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더 나아. 으악! 너무 많이 했나? <laughs> 소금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오이에 절였으니까. 오케이. 자, 비벼줘. 아씨, 큰 거에다 할 거야.
짠! 완성! 뭔가 오이의 이 식감이 너무 궁금한데 내일 출근이 기다려지는 이유? <laughs> 그럴 리가. 하지만 이걸 먹기 위해서 내일 아침이 기다려지는 건 맞고요. 내일 출근 준비 잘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닭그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넣은 닭그릭, 허그 요거트로 만든 닭그릭. 맛이 어떨까요? 오이가 있는 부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넣어야겠는데? 완전 사라다빵이다. 대박 사건. 너무 맛있다. Good morning. 저는 지금 가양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laughs> 출근을 왕십리로 해요. 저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라면 배달을 해야 되거든요. 또 해외 영업을 <laughs> 오늘 또 부탁을 받아가지고 왕십리로 가고 있는데 시간 맞춰서 가면 너무 막힐 것 같아가지고 아싸리 일찍 가서 거기서 아침 일찍 여는 카페에 가서 모닝커피를 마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똑같이 일어났고요. 라브를 먹으면서 가야겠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아, 근데 서울로 출퇴근 어떻게 해? 이렇게 막히는데. 진짜 맛있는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카페를 찾아보니까 8시부터 여는 카페들이 있더라고요. 왕십리랑 성수랑 가깝잖아요. 성수에 있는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서울 도착. 오, 제가 첫 손님인 걸까요? 안녕하세요.